안녕하세요. 개구TV 패닉입니다. 오늘 추천 종목 공개 전에 먼저 감사의 인사 드립니다. 저도 모르는 사이에 구독자 100명을 돌파했습니다. 제 방송을 구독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사실 제가 혀 짧은 소리와 말이 많이 어눌합니다. 그렇지만 이런 단점들도 좋게 봐주실 수 있도록 좋은 종목들을 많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 영상 앞으로도 많이 구독해 주세요. 그럼 어제 추천 종목 흐름 먼저 짧게 보겠습니다. 어제 덕산테코피아 이 종목을 제가 15,400원 이하로 매수가를 드렸습니다. 이 종목이 오늘 시초가 무려 3.92%나 상승을 해서 매수는 안 됐습니다. 지금 분봉으로 보시면 상승을 하고 이후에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. 그래서 그런지 오늘 하락을 제가 매수가 근처까지 왔지만 이 종목은 이제 그 이후에 15,000원 이하까지 내려오는지 그 모습을 보시고 15,000원 이하로 내려온다 그럼 관심, 그리고 이 밑에 22선을 깨지 않는지 지지를 받고 말아 올리는지 그 모습을 보이면 매수, 그리고 다시 또 16,000원 되면 매도. 이 종목은 16,000원 되면 매도 물량이 나오기 때문에 우선 단기적인 흐름은 16,000원이 매도가 맞지만 만약에 이 16,000원을 강하게 돌파를 한다, 그때는 이제 대세 상승으로 가는 그림으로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제가 이 종목은 실적이 좋다고 어떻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중기로 가져가실 분들은 요 밑에서 차곡차곡 소량으로 모아 가신다면 좋은 수익률이 나실 겁니다. 그럼 오늘 추천 종목을 소개하겠습니다. 오늘의 추천 종목은 농우바이오입니다. 농우바이오 수급 먼저 보겠습니다. 현재 외인, 기관 매수가 들어왔고요. 좀 안타깝게 개인이 매도를 했네요. 그리고 나머지 쪽에서도 대부분 매수가 들어왔습니다. 이 종목 지금 현재 차트 상황 보면 7월 27일 날 강한 상승이 나온 이후에 11,000원 그리고 거의 한 11,250원 요 선은 깨지 않는 상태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. 하단은 11,250원, 상단은 12,000원 정도 지금 이런 상태에서 움직이고 있는데요. 이 종목 섹터를 한번 보겠습니다. 농업.
고추, 수박, 무, 배추 등 각종 종자, 매출, 농작물 관련된 업종입니다. 며칠 전까지만 해도 우리나라에 긴 장마가 있었는데요. 그 이후에 많은 장마로 인해서 많은 작물들이 피해를 많이 봤습니다. 그래서인지 장마가 끝나고 나서 이 작물들의 가격이 2배도 아니고 3배 이상으로 폭등을 했습니다. 이제 한 달, 두 달, 두 달 좀 안 됐네요. 이제 9월 말 10월 초가 추석인데요. 한 달 좀 후면은 추석입니다. 그 전에 한 번은 강하게 상승이 나온다, 이렇게 보여지는 섹터입니다. 그래서 이제 단기적인 흐름으로 나타내는 섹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종목 단기적으로 가져가야 되시고요. 추석 전에 한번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다, 그런 흐름으로 해서 오늘 추천을 드리는 종목입니다. 지금 매출을 잠깐 보면 일반 잡주는 아니고요. 그래도 어느 정도 매출과 이익이 나오는 업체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매수가를 제가 정해드리면 오늘 저가인 11,400원에서 11,000원 또는 요 사이에서 내려오게 되면 좀 이제 모아 가시고요. 물론 이제 상승이 나오기 전까지 이제 말씀을 드린 겁니다. 위에서는 12,000원, 요 사이가 계속 이제 매도가 나오는 자리입니다. 요 12,000원을 못 넘을 때는 요 사이에서 매수를 이제 하시면 되겠는데요. 혹여나 내일 아마 시혜가 오늘 시혜가에서 좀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. 11,400원을 계속 지지하는 모습을 보인다 하면 여러분들은 11,700원에서 11,400원 요 사이에서 또는 11,700원에서 11,000원 사이, 요 크게는 요 사이로 보시고 분할로 매수해 나가시면 한 번은 12,000원을 크게 상승을 한다 이렇게 보시고, 좀 약간 부담이 되시는 분은 요 12,000원에서 한 번 정도 3분의 1 또는 50% 정도 덜어내시고 상승을 하게 되면 갖고 가신다. 그리고 그 이후에 매도나 추석 전에 매도를 하는 전략으로 말씀을 드립니다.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.